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우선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매물 충남 보령시 남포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대천 해수욕장으로 해가 넘어가는 해넘이를 볼 수 있는 멋진 풍경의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마당에서, 거실에서, 안방에서 이 주택 어디서든지 이 바닷속으로 해가 넘어가는 그런 황홀한 붉은 빛의 석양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주택이라고 하는 점 먼저 설명을 드립니다. 토지 면적은 209평, 그리고 주택은 30평인데 주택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국유지 이 150평을 점용하고 밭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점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매매가는 2억 원에 나왔습니다. 80대이신 노부부 두 분이 귀촌을 해서 살고 있는 그런 주택인데요. 매도인께서 2억 5천만 원은 받아야 한다고 했던 것을 현재의 부동산 시장 상황 이런 것들을 좀 설명드리고 이해를 얻고 해서 2억 원에 가격을 많이 낮춰서 방송한다고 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직 저희 최우선 부동산 TV 구독자 아니신 분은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누르시고 이 영상 시청해 주십시오. 그리하시면은요, 저희가 새 매물을 방송할 때마다 여러분이 핸드폰에 뜨니까요, 남보다 먼저 새 매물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도 더 좋은 매물, 더 좋은 방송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먼저 토지 현황 보겠습니다. 토지 면적 209평 689제곱미터입니다. 이 중 대지 175평이고요. 그리고 여기 도로로 34평이 있습니다. 대지는 직사각형 모양을 하고 있고 여기 도로는 68평인데요. 옆 토지 주인과 2분의 1씩 두 사람이 공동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68평 중 2분의 1 우리 땅 34평이 되는 거죠. 해서 토지 전체 면적은 209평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국유지 150평이 있는데요. 이 땅은 우리가 점용 허가를 받아서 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1년에 점용료로 17,000원 정도 납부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사진은요, 주택 전면부의 모습인데요. 잔디 정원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멀리 대천 해수욕장을 조망합니다. 해넘이 모습이 정말 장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진, 주택 뒤쪽의 모습입니다. 뒷마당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는 승용차 6대 정도 주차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이제 주택 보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외벽을 벽돌로 둘렀는데요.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이 철골조의 벽돌로 마감한 구조로 주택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2017년도에 지은 주택으로요. 현재 귀촌하신 노부부가 살고 있습니다. 내부를 보면 방석에 화장실 2개, 주방, 거실, 다용도실 구조로 되어 있는데 주방과 거실이 30평 주택치고는 굉장히 커 보인다고 하는 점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벽난로 하나 있는데요. 좀 특이한 구조입니다. 나무를 떼는 그런 벽난로 아니고요. 전기로 돌을 데펴서 난방하는 구조의 벽난로입니다. 돌이 빨갛게 불에 달구어진 모습이 참으로 이뻐 보입니다. 물은 상수도 사용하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찜질방입니다. 두 사람 정도 누워있을 만한 작은 공간이 찜질방인데요. 아궁이에 불 때는 온돌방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등기되지 않은 건물이라고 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컨테이너 하나 있는데요. 참고로 현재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변 환경 도로교통 보겠습니다. 바로 옆으로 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방음벽을 설치해서 진짜로 소음이 거의 없습니다. 집안에서 전혀 들리지 않고요. 밖에서도 살짝 자동차 지나가는 소리만 들릴 뿐 옆에 고속도로가 있는 것 같지가 않을 정도로 조용합니다. 이미 설명드린 것처럼 멀리 대천 해수욕장을 조망하고 거기로 해가 넘어가는 붉은 빛 석양이 멋진 풍경 조망하는 그런 지형지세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령시내 10분, 대천 해수욕장도 10분 정도의 거리라고 하는 점도 설명드리고요. 이제 현장으로 가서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예, 오늘 매물 현장입니다. 네, 지금 보고 있는 이 주택 오늘의 매물인데요. 네, 오늘 이 매물 충남 보령시 남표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남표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네, 토지 면적이 209평입니다. 우리 땅 209평이고, 그리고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옆에 국유지가 있는데요. 국유지 한 150평 정도를 이분들이 점용을 해서 점용 허가를 받아서 지금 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토지가 별도로 150평 정도 있다고 하는 점 설명드리고요. 네, 오늘 이 주택 2017년도에 지은 주택입니다. 경량 철골조로 지었고, 보시는 것처럼 외벽을 정말 이쁜 벽돌로 깔끔하게 치장한 그런 주택입니다. 잠시 후에 내부 보여드리겠는데요. 네, 내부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여기 마당 잔디를 깔았고요. 네, 그리고 한 가지, 지금 요 멀리 오늘 좀 눈이 내리고 날씨가 맑지 않아서 잘 보이지는 않겠는데요. 네, 여기서 저 멀리 대천 해수욕장의 그 수평선이 한눈에 들어오는 그런 곳입니다.
주인 말에 의하면은요, 저 대천 해수욕장 바닷속으로 해가 들어가는 해넘의 모습이 정말 아름답고 장엄하다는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네, 제가 봐도 해넘이 하기 아주 좋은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매물 지대가 보시는 것처럼 주변 토지보다 좀 높게 위치하고 있어서 서해보다 대천 해수욕장을 조망하는 그런 풍광을 갖고 있다고 하는 점 설명을 드리고요. 네, 자, 주택 보기 전에요. 자, 여기 이제 이쪽으로 들어오는데요. 한번 볼까요? 네, 여기가 이제 우리 집 뒤쪽에 이제 마당입니다. 뒤쪽에 마당이고요. 네, 여기 이 진입하는 도로, 이 도로가 68평, 이제 끼다랗게 이 도로가 우리 땅입니다. 우리 땅 68평인데 바로 여기 지금 묵은 땅 있지 않습니까? 이 땅 주인하고 우리하고 두 집이 2분의 1씩 해서 34평씩 소유하고 있다고 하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여기 도로 34평이고 여기 집에 앉아 있는 이 대지는 175평, 네모 반듯한 모습이고요. 네, 여기 주택의 뒤쪽의 모습입니다. 네, 뒤쪽 모습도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뒤쪽 마당에 이렇게 차 빽빽하게 되면은 6대 충분히 주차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자, 여기가 바로 이제 이 고속도로죠?
예.
네. 바로 옆에 이제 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방음벽을 하고 해서 소음이 심하지 않습니다. 제가 밖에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 보시죠. 그렇게 자동차 소음이 밖에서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요. 안에 들어가면은 전혀 자동차 소음이 없다고 하는 점 여러분들한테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네, 보시죠. 차 지나가는 소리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이런 정도입니다. 이런 정도면은 뭐 소음이라고 할 것도 없겠죠. 네. 자, 그렇게 하고요. 자, 여기 다 우리 땅입니다. 이 경계에, 우리 땅 경계에 이렇게 나무 심어 놓은 모습 보시고요. 여기는 보일러실입니다. 맞죠?
예.
네, 보일러, 기름 보일러로 난방하고 있습니다. 네, 외벽에 치장 벽돌도, 무늬 벽돌로 정말 예쁩니다. 네, 예쁘게 만들었고, 여기 안마당은 잔디를 깔았습니다. 깔았고, 여기 이제 나이 드신 두 내외가 사는데, 요거는 본인들도 그네지만은 뭐 손녀들, 손자들 왔을 때 놀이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보실까요? 그리고 저거는 뭡니까?
찜질방이.
찜질방. 네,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이것이 찜질방이랍니다. 네, 그러네요. 네, 여기 찜질방에 불 때는 아궁이 만들어 놨네요. 네, 아궁이 한번 보시고요. 네, 여기에 이제 싱크대도 미니 싱크대 설치했고, 네, 자, 여기가 이제 찜질방. 네, 아주 조그만 두 평도 안 되겠네요. 딱 두 사람 누우면 되겠네요. 전부 이거 황토로 정말 천연 동굴처럼 만든 찜질방이 하나 있네요. 네, 찜질방 이렇게 밖에 만들어 놨는데 이거는 이제 등기 외의 건물이라고 하는 점 말씀드리고요. 이것이 이제 오늘의 주택입니다. 그리고요, 여기 장독대 보시고, 네. 자, 옆에 가서 볼까요? 자, 여기 컨테이너도 하나 있습니다. 이 컨테이너도 드릴 거죠?
예.
네, 이 컨테이너 드리고요. 네, 여기가 이 밭이 이제 국유지입니다. 여기가요. 이 밭이 저 대나무 있는 데서부터 해서 이게 전부 국유지인데요. 네, 이 국유지 정식으로 점용 허가를 맡아서 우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제 보니까 요 밭으로 서고 있는 면적 한 150평 정도 되고요. 대나무도 이제 우리가 활용할 수 있으면 활용하면 좋겠네요. 네. 자, 요거 국유지 1년에 점용료 17,000원 정도 낸다고 하네요. 네. 네, 전방 탁 트인 경관이 너무도 좋습니다. 대천 해수욕장의 해넘이를 즐길 수 있는 곳에 위치한 지대가 높게 올라앉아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그리고 집이 앉아 있는 방향은 서향으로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저 눈이, 제가 여기 이제 촬영 올 때까지만 하더라도 눈이 많이 내렸는데, 막상 여기 오니까 눈이 이제 그쳐서 지금 방송을 할 수 있네요. 해가 쨍쨍 나고 있고요. 네, 여기서 한번 보시죠. 데크 한번 보시고요. 네, 잔디 여기에도 이제 디딤돌도 이제 깔아놓고, 네, 한 모습 보시죠. 네, 고속도로가 옆으로 지나가고 있지만 지금 밖에서도 그렇게 자동차 소음을 전혀 인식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저 대천 해수욕장 앞에 탁 트임이 너무 좋아서 안에 들어가고 싶지가 않네요. 네, 언제 한번 해넘이를 보러 와야 되겠습니다. 네. 자, 저기 보면은 이제 스카이라이프로 이제 TV 시청하고 있는 모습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물은 상수도가 설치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네, 이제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이 주택 건축 면적 30평입니다. 30평. 2017년도에 최초 사용 승인 받은 그런 주택이고요. 건축 면적은 30평이 되겠습니다. 네, 안에 들어서면 이렇게 현관 보시고요. 신발장 보시죠. 신발장에 이렇게 유리도 하나 만들어 놨네요. 네, 신발. 자, 중문은 이제 이렇게 3도 3연동 중문을 하고 있고, 네. 아, 이 거실과 주방이 굉장히 큽니다. 네, 보시죠. 운동장입니다. 거실 굉장히 큽니다. 거실과 주방도 보시죠. 네. 거실과 주방. 자, 여기 주방에 이분들 탁자를 거실 가운데 지금 탁자를 놨네요. 네. 여기에 이제 보통 TV라든가 이런 것이 거실에 있는데 이분들은 그런 것들을 설치하지 않은 모습이죠. 네. 거실의 모습이고 주방의 모습 한번 보시죠. 냉장고, 자, 취사는 LPG 가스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게 뭡니까?
보일러입니다.
난로, 벽난로, 네.
벽난로.
예, 벽난로 설치되는 거 한번 보시죠. 아, 저게 뭡니까?
예, 전기로 쓰는 거예요.
전기로, 아, 그러니까 나무를 떼는 게 아니고 전기로 돌을 뜨겁게 해가지고 난방을 하는 거네요.
예, 돌을. 예, 예. 예.
네. 아, 저도, 이거 처음 봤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게 이제 벽난로인데요. 이 벽난로에 이제 나무를 떼는 벽난로가 아니고, 전기로 해서, 여기 지금 하얗게 좀 빨간 불 위에 있는 것이 좀 돌입니다. 돌을 뜨겁게 해서
제 진주석이에요.
난방하는 겁니다. 저게 진주석이라고 하네요. 예, 돌을 뜨겁게 해서 난방하는 구조 괜찮습니다. 연기도 안 나고 깨끗하고 그렇겠네요. 네, 이런 아주 특수한 벽난로를 하나 가지고 있는 것도 특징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내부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 다용도실 하나 있고요. 자, 먼저 이제 안방부터 보겠습니다. 네, 여기 거실 창 보시죠. 창은 모두 이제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요. 거실 창에서도 대천 해수욕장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네, 거실에서 대천 해수욕장으로 넘어가는 해넘이를 즐길 수 있는 그런 풍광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안방 보겠습니다. 안방에는 화장실이 딸려 있는 구조입니다. 네, 안방도 해넘이를 볼 수 있는 구조고요. 보시죠. 네, 안방에 딸린 화장실입니다. 네. 자, 이렇게 화장실, 오늘 화장실은 2개입니다. 네, 여기는 파우더룸 구조고요.
자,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예, 다용도실에 냉장고도 놓고 세탁기도 놓고, 냉장고 여기 또 놓을 공간이 있고요. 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화장실 두 개라고 그랬죠. 여기가 이제 공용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그죠? 네. 화장실 한번 보시죠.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 먼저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옷방으로 사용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방 되겠고요. 네. 네. 방 보시죠. 벽 해놓은 거 보시고요. 네. 예, 오늘 이 매물 충남 보령시 남포면 달산리라고 하는 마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천 해수욕장이 수평선이 한눈에 들어오는 곳, 그래서 해넘이가 가능한 그런 멋진 풍광을 갖고 있는 곳인데요. 예, 우리 땅 209평에 국유지 150평을 정식으로 점용 허가를 맡아서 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곳이 되겠고요. 예, 오늘 이 주택은 2017년도 3월에 최초 사용 승인되었고, 건축 면적은 30평으로 방 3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그리고 넓은 주방과 거실을 갖고 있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방이 넓지.
예, 오늘 이 매물 현장에서의 설명 이 정도로 마치고 사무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더 좋은 매물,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 이 매물 충남 보령시 남포면 달산리에 위치한 주택으로 토지면적 209평에 30평 되는 이쁜 주택입니다. 대천 해수욕장 석양을 볼 수 있는 멋진 풍광을 가진 주택으로 매매가 2억 원에 나왔습니다. 굉장히 싸게 나온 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좋은 선택 기대하면서요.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